언니들 많이 줘야 되는데.
아따, 이게 다야. 좀 아껴서 줘.
다른 오빠.
알았지? 자, 자, 일로 가자.
자,
안녕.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이제 한 명씩 줘야 되는데 이제 한 명씩.
<laughs> 서 찍고 싶은 언니 있나?
어?
여기 한번 가서 둘러봐.
있어.
있어? 어느 언니야? 보라색 언니랑 찍고 싶어? 여기랑 사진 찍고 싶어? 애기랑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같이. <laughs> 서아가 거기로 서야지. <laughs> 거기 같이 서.
자, 가운데 서야지.
가운데 서야지. 왜 거기 그러고 있어? 거기 서. 옳지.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엄마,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볼까? 거기에도 사람 엄청 많아.
위에도 사람이 엄청 많대, 서아가.
아, 그래? 올라가 보자. 야, 이렇게 위에서 보니까 사람 진짜 많다.
그러니까.
오. 어.
아유.
아, 우와, 위에 사람 엄청 많아.
아유, 여기도.
진짜 100개지, 아빠?
여긴 쉬는 데인가 봐, 서아야. 여기서는 찍지 마, 웬만해서는.
어. 쉬는 공간이야, 쉬는 공간.
엄마, 나 편의점에서 뭐 주스 사오고 싶어.
내려가야 돼, 주스 살려면. 서아야, 다시.
여기 사람 있다. 진짜 사는 사람. 우리 옛날에 봤었잖아. 저기 마리오 있다.
대충 몇 명 찍은 거 같니? 너의 생각은?
20명 못 찍은 것 같은데.
그런가?
늦게 와서 망했어.
아니야.
우리 이제 가자.
자, 이제 엄마 들어줄게. 매니저.
엄마, 이 꼬리 있는 언니.
아, 꼬리 있는 언니. 근데 꼬리 있는 언니 통화 중이야.
그러니 파란색 꼬리 있는 언니.
뭘 하시나 본데, 근데?
뭐 바쁘신가 봐.
어. 서아가 가서 여쭤봐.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해봐.
사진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네, 좋아요. <laughs> 자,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주사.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걸 애기한테 봐주면 안 돼. 아, 고마워. 고마워. 아리다, 아리. 너 전재산 아니야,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리 와.
또 찍고 싶어? 뭐야, 포즈를 취해.
<laughs> 관심 많이 받아서 떠나기 싫어 지금. <laughs> 저기서 살고 싶은가 봐. <laughs> 엄마는 맨날 혼내기만 하고 내가 이렇게 귀여운데. <laughs> 난리 났어 막.
서아야, 하다가 힘들면 가고 싶으면 말해. 엄마의 미션에 끌려다니지 말고. 엄마가 밥 사면 끝나는 거야. 별거 없어.
그건 그래.
저 네이비색 자켓 입은 여자분 되게 멋있게 생겼어. 내가 찍고 싶어. <laughs> 잘생김 장난 없어.
네 취향이야? 엄마의 꿈도 이뤄달라고 해봐. 서아가 가서 부탁해보라 그래.
저기 의자에 앉아있는 회색 머리 멋있게 생긴 언니랑 사진 한번 안 찍을래?
찍을 거예요.
사진 찍을 거야? 그럼 서아가 저 의자에 앉아있는
사진 찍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자. <laughs> 자, 일로 와. 이제 선물 다 줬어. 없어.
없어? 그럼 선물 없이 돌아다녀야지 뭐.
선물 없이 이제 돌아다녀야지. 서아가 받았던 거 하나 누구 줘? 서아가 먹을 거야? 서아가 받은 거니까?
아니?
아, 그거 하나 누구 준대. <laughs> 받았던 거.
이거 내, 엄마.
없어. 진짜야, 없어. 없어, 없어.
한 개, 어?
확인하는 거 봐. <laughs> 그것도 준대. <laughs> 안 줘도 돼. 서아 자체로도 선물이야. 귀여워서.
서아야, 집에 가고 싶으면 언제든지 가.
피곤하면 얘기해.
네.
근데 얘기할 생각이 없어. 뭐 우리가 먼저 지칠 거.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혹시?
아, 네네네네.
괜찮아?
네.
어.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어떡해, 너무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주고 싶은데.
왜?
왜요, 왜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기분 좋아. <laughs> 기분 좋아.
기분 너무 좋아. 자기 친엄마보다 자기 더 이뻐한대. <laughs>
<laughs> 13개월 젖먹여 키워놨더니.
핑크색 언니랑 같이 찍고 싶어요.
핑크색 언니? 자, 빨리 가서 빨리 찍고 싶어. 뛴다, 뛰어.
핑크색 언니.
언니, 사진 찍고 싶다고 사진 같이 찍어주실 수 있어요? 네. 자, 서아, 옆에 핑크색 언니 옆에서? 아, 옆에 서야지, 서야, 옆에.
귀여워.
옆에, 언니 옆에. 옳지. 옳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이구. 마지막 남은 거 아니야?
돌려막기 해야 돼. 더 주고 싶으면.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거 서아가 먹을 거야? 나눠줄 거야?
나눠줄 거야.
나눠줄 거야? 그럼 엄마가 이거를 많이 나눠줄 수 있게.
이거 피가 여기 안.
그러니까 하나씩만 줘, 서아야. 알았지?
네, 네가 초반에 막 두 개씩 세 개씩 퍼줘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김사.
하나씩만. 네, 하나씩만.
커피 과자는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커피 과자 그 와중에 자기가 먹어야 돼.
커피 과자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대.
커피가 이거
알았어, 먹어. 너 먹으러 왔어?
식당인 줄 알았다.
<laughs> 식당인 줄 알았대. 자기 먹으러 와서 식당인 줄 알았대.
주머니가 가득 채워져서 신났어.
<laughs>
야, 근데 얘가 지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지쳐서 가자고 쪼르게 생겼다. 야, 얘는 지칠 생각이 없는데요?
내 말이
저 사람, 이 이상한 사람 누구야?
의사들인 것 같은데, 의사들? 서아, 저 의사들 하고 찍을래?
안 돼!
아니, 이상한 사람 말고 이 돌 사람.
의사들? 아, 이거 뭐야?
휴, 휴, 휴.
<laughs> 이건 그냥 돌이야, 서아야. <laughs> 돌.
이 사람 진짜인 줄 알았잖아.
돌이야, 돌. 아니야, 이거 돌이야. 이건 아빠가, 이건 찍어봤자 아빠가 카운트 안 해줘.
지켜보는 사람인 줄 알았어.
이건 당연히 카운트 안 해주지.
<laughs> 저 의사 언니들이랑 찍어.
진짜.
의사 언니들 멋있잖아. 안 찍을래?
찍을래.
찍을래? 그래. 사진 한번 찍어주실 수 있나요? 자, 여기 가운데서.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꼬마 친구.
서아야, 선물 주신다.
우와, 약이다, 약.
약 하루에 하나씩만 먹어야 돼요. 먹고 나서 양치질 해야 되고.
네. <laughs>
네. 응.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사탕약인데?
사탕약이야? 아유, 그랬어? 감사합니다. 야, 서아 좋아하는 별사탕도 들어있어. <laughs>
약 같은 사탕.
뭐 까달라 그러는 거야?
집에 가고 싶어요.
어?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고 싶어?
네.
자기. <laughs>
가자, 그럼.
가자.
아니, 집에 안 갈 거예요.
집에 안 갈 거야?
네, 이거 집에서 먹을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다니.
<laughs> 이거는 누구 안 주고 서아가 다 할 거야?
네.
알았어. 엄마 주머니에 잘 보관해 놓을게.
이 정도 수준이라고?
<laughs> 서아야, 호시노야! 호시노이!
네.
호시노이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얼른 잡아야 돼. 전화하고 있어, 근데. <laughs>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호시노아이 엄청 좋아해가지고. 네. 옳지. 감사합니다. 인사하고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적극적으로 사진 찍어달라고 먼저 말한 거 처음이야.
나 다 봤어, 호시나이. 엄마, 이언니 꼴이 너무 많아.
이 아리랑 찍을까? <laughs>
우리 3시에 도착했나? 1시간밖에 안 됐어. 왜 이렇게 힘들어?
어?
왜 이렇게 힘들어?
아니.
저 애기 이거 닥터 슬럼프 아리.
맞아요. <laughs> 네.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사실 나중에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네네네네. 아리랑 일단 먼저 찍고 싶어 해가지고. <laughs> 네. 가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카메라 볼까요, 카메라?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하트 만들 줄 몰라. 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삼촌 서아 사진 찍어주고 싶으시다는데 사진 찍을까?
그런데
될까요, 우리 친구?
<laughs> 아, 사진을 잘 못 찍으셔서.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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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이리 와.
엄마 바깥에 나가면은 사람들도 있나?
바깥에 나가고 싶어?
네.
그치.
바깥에 나서서
서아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
<laughs> 눈은 가리지 말고. 자.
서하야 좀 웃어라.
<laughs> 네, 시크한 서한데. <laughs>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해야지, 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92, 배꼽 인사.
감사합니다. 와, 후레쉬 물고기다, 후레쉬
뭐야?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물고기. 밖에 나가서 조금 놀고 여기로 돌아오고 싶어.
언제 가? 슬슬 4시 넘었어.
몇 시인데?
추운데?
밖에 나가서 뭐 하려고, 서하야?
좀 답답했나 봐. 한번 바람 쐬고 싶었나 봐.
아, 바깥에는 사람 별로 없잖아, 서하야.
들어가자. 추운데, 서하야.
사람 조금 있잖아.
<laughs> 조금밖에 없잖아.
봐봐, 바람 많이 불고 춥잖아.
내 fresh한 에어를 이렇게 마시고 싶으시대잖아. 우와, 아트록스 장난 없다. 와, 이건 찍어야 돼. 와, 아트록스다. 서하, 아빠 저 사람이랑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갑옷 입은 사람이랑? 멋있는 사람?
네.
딸을 이용해서 또 꿈을 이루는구만. 자, 서하, 가서 찍어. 찍어라, 가서.
와, 진짜 멋있다.
옆에서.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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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못 받으실 것 같은데?
못 받으실 것 같은데. 못 받으신대. 마음만 받으신대. 감사합니다.
fresh한 에어를 한번 마시고 나니까 엄청 신나가지고 지금 장난 아니야.
아, 엄마 피자 먹고서 유아 정도 먹으려면 이제 슬슬 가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 기빨라서 미션을 못 하겠네. <laughs> 오늘 저는 내가 사야 돼?
내가 20명까지 쳐줄게. 20명.
그래도 택도 없지. 50명으로 줄여줘.
50명 하면 이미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줄여줘.
<laughs> 아, 뭐야, 뭔 소리 하는 거야 그게?
<laughs>
이제 가자.
배고픈데?
이제 우리 피자 먹으러 가자.
피자 먹으러 갈 거야?
네.
그래, 그럼 가는 길에 미쿠 줄 짧아져 있으면 미쿠랑만 찍고 가자.
네.
<laughs> 엄마가 인심 썼다.
신났어.
자, 하나, 둘, 셋. 그 돌려드려.
감사합니다.
<laughs> 삼촌이랑 사진 찍을래? <laughs>
아, 같이 찍을.
단체로 찍는 거 좋아해요.
아,
<laughs> 인사하는 거 봐.
자, frontman이다 해야지. 이병헌이다.
<laughs>
<laughs>
의식을 잊었나? 상급자가 먼저 말하기 전까지 말할 수 없다.
써봐.
재밌어.
신기하대. 재밌대.
신기해. 서하야, 총 빌려주신다. 빵야 빵야.
아, 그 큰 총 해보고 싶어? 너 욕심은 그득그득 해가지고. <laughs>
괜찮겠어? 와.
우와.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해야지 더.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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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주먹 인사.
하이파이브! 옳지? 옳지?
신났어, 신났어.
자,
사람들은 이렇게 귀여운 모습만 알고 까칠한 모습은 모르겠지?
그치. 나랑 너만 알지.
그게 바로 코스프레의 묘미 아닐까?
<laughs> 또 코스프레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낯가려가지고 또 되게 착한 척해.
맞아. 서아야, 다음에 또 올까? 다음에는 뭘로 하고 싶어서?
호신아이.
서 아리하니까 되게 귀엽네.
아빠, 엄마 나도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다.
자, <laughs> 갑자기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대.
뭐? 자기?
어.
서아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다고?
네.
갑자기?
네.
안 돼.
<laughs>
남자친구 왜 안 돼?
남자인 친구는 괜찮은데 남자친구는 안 돼. 아빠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 그런 줄 알고 있어. <laughs> 자, 다음에 또 오자. 빠빠이 하고.
빠바이.
이렇게 해야지.
빠바이.
모자 들어줄게 한 번에.
빠바이.
진짜 아라레다.
응.
어이구, 산 좀 차 있어. 엄마 아빠 뭐 정산할 게 있어서.
네, 문아위.
응. 28, 29, 30, 31. 31.
60명.
50으로 줄여줘.
그러면 내가 그냥 무조건 지는 거잖아. 어쨌건 내가 이겼으니까 밥이나 맛있게 먹으러 가자.
피자 두 판 먹어야지. <laughs> 헛헛하다. 마음이 헛헛해.